520i하고 530i 많이 고민되시죠? 5 시리즈를 구매 결정하신 분들이라면 이 부분이 가장 많이 고민이 되시고 시승도 여러 번 해보시면서 결정하실 텐데, 오늘 이 두 모델의 구매 고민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단 520i와 530i 모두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로 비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BMW의 스포티한 찐 감성을 느끼고 싶다 하시면 MSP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고, 실제로도 MSP가 더 많이 판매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520i MSP와 530i MSP의 가격을 살펴볼게요. 둘 다 옵션이 변경된 OC 버전으로 비교를 한다면 520i MSP OC는 출고가 6,580만원에 700만원 할인이 들어가서 5,880만원의 실구매가를 형성하고 있고, 530i MSP OC는 출고가 7,690만원에 900만원 할인이 들어가서 6,790만원의 실구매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910만원 차이죠. 자, 그 910만원에 어떤 가치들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세부적인 사양 차이도 있지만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엔진 차이죠. 520i MSP는 184마력 29.6토크, 530i MSP는 252마력 35.7토크죠. 마력은 무려 68마력의 차이가 나고 토크는 6.1이 차이가 나죠. 사실상 엄청 큰 차이예요. 실 영역에서는 차이가 안 난다고들 하고 이제 시속 150km 이하에서는 어차피 똑같다고 하지만 이게 실제로 동일한 엔진에 동일한 터보 엔진이 들어갔더라도 이제 토크와 마력이 다르면 이 스로틀을 밟는 깊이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나는 252마력짜리 530i로 100km 정속 주행을 하기 위해서 스로틀의 3분의 1만 밟으면 됐다고 치면 184마력짜리 520i로 100km 정속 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스로틀의 2분의 1을 밟아야 그 정도 속도가 유지된다는, 뭐 예를 들어서 그런 느낌이죠. 정확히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저도 알 수는 없지만 체감상 느껴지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차이 때문에 고속에서 치고 나가는 가속력과 더불어 비록 저속이라도 이 마력 차이는 충분히 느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20i는 정말 가끔씩 답답한 느낌이 나요. 특히 최소 250마력대 차량을 타시던 분들이 184마력짜리 차를 타면 바로 느껴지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런 powertrain의 차이는 무시할 수가 없죠. 아무리 같은 4기통이라도 평소 200마력 중반대의 차량을 타시던 분들은 최소 530i급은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옵션을 살펴볼게요. 일단 외관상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제 휠이죠. 520i M 스포츠 패키지는 18인치, 530i M 스포츠 패키지는 19인치가 들어가죠. 근데 다행인 건 18인치나 19인치나 모두 타이어의 폭이 같아요. 520i는 전륜 245, 45, 18, 후륜 275, 40, 18의 휠이 들어가고, 530i는 전륜 245, 40, 19, 후륜 275, 35, 19의 휠이 들어가죠. 이 중 이 245와 275가 이 타이어 폭을 의미하는데, 이 폭이 크면 클수록 연비는 떨어지지만 이제 노면과의 더 높은 접지력을 통해서 좀 더 쫀쫀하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지죠. 하지만 이 편평비가 다른데, 이 편평비는 타이어의 내경과 외경 사이의 두께를 말하는데, 이 편평비가 작을수록 이 두께가 더 얇다는 거죠. 이 두께가 더 얇으면 이 주행 중에 진동을 흡수하는 것에는 취약하지만 코너링 시에 롤링을 상당 부분 줄여주어서 단단한 코너링이 가능하죠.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같은 슈퍼카를 보시면 이 타이어 두께가 상당히 얇은 것도 그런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520i의 18인치와 530i의 19인치를 비교하자면 어느 정도 주행감 차이는 존재할 듯 하며 승차감 면에서는 530i가 아무래도 편평비가 5% 더 낮기 때문에 좀 더 단단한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또한 530i에는 일반 가죽이 아닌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좀 큰 차이네요. 뭐 일반 가죽과 나파 가죽 차이도 좀 크긴 하죠. 그 부드러운 정도가 나파가 훨씬 더 좋습니다. 하지만 통풍 시트 유무 차이라면 좀 크죠. 솔직히 520i 정도면 그래도 통풍 시트는 넣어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번 OC 모델에도 그 부분이 적용이 안 돼서 상당히 아쉽습니다. 또한 surround view 유무도 차이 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surround view가 있으면 좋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운전을 좀 하시는 분들은 surround view에 대한 수요가 그렇게 크게는 없습니다. 만약 국산차처럼 돈을 주고 옵션으로 넣어야 한다면 저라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넣지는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피커가 차이 나는데 520i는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 530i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죠. 차이 꽤 납니다. 자, 이게 진짜 하이엔드 브랜드 스피커가 들어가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물론 나는 뭐 차에서 라디오 정도만 듣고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쓴다 하시면 상관없지만 확실히 음악을 좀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차이가 크게 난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직접 시승해 보시면서 청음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개 모델 모두 같은 브랜드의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출력 차이와 세부적인 사양 차이가 끝인데 이게 910만원 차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올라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양 차이뿐만 아니라 이 BMW나 벤츠는 이 트림 자체가 차 뒷면에 또 배지로 부착이 되기 때문에 520i가 붙은 차하고 530i가 붙은 차하고 이 뒷차에서 보여주는 느낌이 좀 다르긴 합니다. 이런 부분은 좀 조심스러워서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520i는 이제 사양에서 530i라 큰 차이는 없지만 좀 엔트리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공감하실 듯 합니다. 오히려 그런 게 싫어서 아우디로 가시는 분들도 제 주위에 있었습니다. 아우디 A6는 45 TFSI 프리미엄 모델이라고 해서 뒷면에 배지가 붙지 않거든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고 여러분의 BMW 5 시리즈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